어, 거기서 뭐하니?
지금 하품을 하냐? 나를 봤는데 또 하품을 해?
쏘리.
헐. 여기도 복잡한데?
죽나겠다.
복잡스. 헐. 자리가 없음.
나 그냥.
어쩌자는 거야?
아이씨, 이런 망한.
망했네. 저기 위로 올라가 볼까? 여름휴가? 오빠?
또, 그럴 수도.
부럽다.
어쩔 수 없어.
뭐 어쩔 수 없어. 재수없어. 대답이 왜 저래?
아, 그럼, 가서.
맞아? 카트? 아, 끌어야지.
또 빼어줘?
어? 태워준다고? 집중된, 집중되는 행동 하지 마. 집중되는 행동 하지 말라. 조명사. 네. 일단 가보자. 우리의, 우리의 오늘 마트는 저녁을 해결하기 위한 마트니까.
저녁 식사. 오케이.
너무, 어, 이거 하나 살까?
뭐. 수박?
응.
유후.
드레싱.
수박을 주스인가 봐.
드레싱. 드레싱. <laughs> 와, 무지하다, 무지해. <laughs>
이거 딱 보니까 데이트 나온 것 같아. 부부 데이트.
그니까.
부대, 부대찌개.
헐.
이런 거.
뭐야? 조개 모듬이야?
아, 이건 찜, 찜이네.
찜조개.
아, 좀 귀찮아.
간장게장 먹을래?
게장
아, 배고파.
회 안 먹은 지 오래되긴 했어.
명란젓, 아까 명, 명란구이.
좀 둘러보고 올게요.
오빠가 명란구이 해줘, 명란구이.
아,
<laughs>
내가 해주라고? 이런 거 놓고 그냥 구워 먹어도 좋은데. 가서 이렇게 해 먹어야 되지? 구워 먹는 거지.
당연하지. <laughs> 왜 오빠?
꼬치!
대박. 별게 다 있다.
진짜 대박이다.
그지?
돈가스도 이렇게 돼 있네.
아, 배고파.
뭐 먹지? 아,
나 사실 여기 오기 전에 굽네에 이번에 신메뉴 나온 거 봤어?
어. 굽네?
장작구이? 그 추성훈이 씨에프 찍었는데 닭다리 네 개 들어간 거.
못 봤는데.
약간 자메이카 같은 느낌.
그, 아, 어.
그거 신메뉴 나왔더라? 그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오빠한테 뭐 먹고 싶은 거 없냐고 물어본 게,
그럼 여보가 그걸 얘기를 하지 그랬어.
아, 근데 오빠가 없다고 하니까
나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지. 굽네 그래도 그건 이 차로 해.
재미없어. 이 차?
근데 어차피 굽네를 구워 먹진 않을 거야.
일단 마음에 드는 거 없으면 뭐 그냥 가는 거지 뭐. 콩물 살까? 콩물?
어?
콩물 살까?
거기 가져가서 시골 가서 먹을 수도 있잖아.
이런 건 뭐지?
두부면, 양배추 들어간 두부면 여기에 말아 먹어도 돼요.
이것도 두부면이에요?
예, 두부면.
어, 이거 한번 사볼래.
그래.
호박 두부면.
호박 두부면, 양배추 두부.
여보 여보 좋아하잖아.
그니까.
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먹는 거죠?
예, 아예 삶, 삶지 말고 바로 먹는 거예요.
어, 바로, 바로.
이 정제수를 버리고 국물에다 말아 드시면 됩니다.
음, 네네.
간편합니다.
네.
아니, 가서 이거 그때 못 먹은.
<laughs>
아, 근데 근데 오늘 굽네를 먹을 수 있으니까 불닭은 패스.
뭐야, 그때 또 있어, 그지? 어떡하지? 아이, 말하다 말았네.
그래, 뭐 먹고 싶어? 뭐 생각을 뭘 했는데?
그, 그, 굽네랑 피자 스쿨의 피자.
아, 그 이마트 괜히 왔네.
<laughs> 이마트, 이마트 괜히 왔대. 말아? 아, 진짜 개.
이마트 진짜 괜히 왔네.
어?
이마트 와서 배달의 민족을 키고 있습니다. 역시 사람은 장을 안 보던 사람은 장에 익숙하지 않아.
이거 먹을 거야?
<laughs> 이거, 어. 아, 개. 아, 뭐야, 이게.
음료 필요 없지.
내 피자스쿨 초지점 문 닫아 있지?
헐.
전화해볼까?
전화해봐.
배달의 민족만 문 닫았을 수도 있잖아, 그치?
아, 그렇지. 위스키 어때?
응?
위스키.
안 마신다니까? 주문 완료야.
그럼 찾으러 가면 되지?
어,
얼마나 걸려?
몰라. 지금 접수 중이야.
진짜 웃긴다, 우리. 이마트 와서.
이게 뭐야?
근데 좋아? <laughs> 뭐가 먹을, 먹고 싶은 게 생겼으면 됐지.
진작 오빠한테 얘기할걸.
네.